안녕하세요. 유아 다문화 교육 중 외모를 주제로 다 다르지만 다 같은 친구 프로그램을 기획한 경복대학교 사 학년 무지개조입니다. 다다다 프로그램은 다양한 문화가 있어요, 다름을 이해해요, 다같이 놀이해요로 나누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 중에서 십사 시 다다다 낚시 보드게임을 해요 활동을 선정하여 교구 제작을 하였습니다. 이 교구는 유아의 사고 흐름에 따라 전개되는 보드게임을 통해 유아가 주체가 되는 활동으로 운영되고, 그룹 게임을 통해 또래와 함께 경험을 공유하며 다문화 감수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보드게임판을 펼친 후 물음표 표시 위에 물음표 카드를 올려줍니다. 말을 출발선 위에 올려줍니다. 세계 지도판을 펼친 후 병뚜껑을 다문화 친구가 위로 가도록 올려줍니다. 낚싯대를 나누어 갖습니다. 원하는 방법으로 게임 순서를 정합니다. 첫 번째 순서부터 물음표 카드를 한 개 뽑고 다문화 친구의 얼굴을 확인합니다. 다문화 친구와 똑같이 생긴 친구를 세계지도 낚시판에서 낚싯대를 이용하여 뽑습니다. 병뚜껑 뒤에 주사위 숫자를 확인하고 병뚜껑은 낚시통 안에 넣어줍니다. 나온 숫자만큼 자신의 게임말을 이동합니다. 두 번째 순서도 첫 번째 순서와 같이 게임을 진행합니다. 분홍색 미션 칸에 도착하면 미션을 수행해야 합니다. 앞으로 두 칸이라고 쓰여 있으니 게임말을 앞으로 두 칸 이동해줍니다. 게임말이 미션 칸에 도착하였습니다. 이번 미션은 중국으로 이동이라고 쓰여 있으니 게임말을 중국으로 이동시켜줍니다. 순서를 돌고 돌아 처음 시작했던 출발칸으로 게임말들이 거의 돌아왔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물음표 카드를 뽑고 낚싯대로 낚시를 해줍니다. 뒤에 그려진 주사위 수를 확인하고 게임말이 다시 출발칸에 도착하면 그 사람은 게임을 멈추고 남은 말들끼리 출발칸에 도착할 때까지 게임을 이어나갑니다.